반갑습니다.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 정말 말도 안 되는 가성비를 가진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2015년식 현대의 그랜저 HG, HG220 프리미엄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외판 교환이 좀 있는 차량이고요. 관리가 편한 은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가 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연비가 좋은 디젤 엔진에 프리미엄 등급이라 옵션도 풍부하고요. 거기에 가격까지 전국 최저가를 자랑하는 가성비로는 1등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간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HID 라이트, 59 LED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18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보이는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휠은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마찬가지로 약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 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트렁크, 범퍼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 스크래치, 흠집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 보시겠습니다. 뒤쪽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휠은 주차 스크래치가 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스크래치나 오염된 곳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입니다. 주름은 살짝 있지만 오염이나 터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오염된 곳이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시트 또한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숨 죽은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0만 7,325km, 10만 7,325km 주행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열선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 가운데에는 아틀란 3D 내비게이션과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 아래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있고요. 기어 노브 밑에는 전자 파킹, auto hold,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주차감지 센서 버튼이 있고요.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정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데요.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네, 닫히는 것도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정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5년식 현대의 그랜저 HG, HG220 프리미엄 모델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은 외판 교환이 좀 있는 차량이고요. 관리가 편한 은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HID 헤드램프, 59 LED 안개등, 메모리 시트, 양쪽 통풍 열선 시트, 3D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연비와 옵션도 좋지만 가격까지 전국 최저가인 가성비로는 1등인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 가성비로 말하는 그랜저 HG 디젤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등 옵션과 연비, 가성비가 넘치는 그랜저 HG 디젤의 가격은 850만원, 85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